여기 있는 상가들은 작은 구분 상가부터 프라자 상가부터 해가지고 뭐 백화점부터 다 포함되어 있는 전체 상가이기 때문에 약간 너무 러프하게 나왔긴 한데 잠깐 볼게요. 일단은 공급 역시나 많았죠. 그죠? 코로나 때. 그리고 경기 침체니까 위축돼 있고, 여기서 보면은 지금 소비 회복세가 안 나오죠. 이 표를 잠깐 보면 소비자 심리지수가 생각보다 안 살아나고 있어. 뭐 최근에는 다시 조금 나아졌다고는 하는데도 예전만큼 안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여기 소매 판매 보면은 계속 그죠? <laughs> 떨어지고 지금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돈을 잘 안 써. 그래서 실질적 소비 회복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고, 지금 뭐 뉴스라든지 뭐 다큐까지 나왔더라고. 여러분 그거 알죠? 혹시나 다큐멘터리에서 뭐가 나오면 그게 거의 끝물이라는 거 알고 있죠? 되게 심화됐다거나, 그 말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최근에 나온 다큐 중에 지식산업센터에서 좀 나온 게 있어요. 지산에서 나온 게 있는데 끝물이라기보다는 저는 차라리 이때가 기회라고 봐요. 지산 지금 다 폭망했다라고 다큐 나왔잖아. 저는 이때 기회라고 좀 보고 있는 편이고, 또 최근에 나온 다큐 중에 하나가 자영업자들의 몰락 <laughs> 나오거든. 이건 끝물이라는 게 아니고 지금 점점 이제 더 힘들어질 것 같아, 이분들은. 여담이었어요. 중요한 건 뭐냐? 이 소매업들이 그 지금 임대 같은 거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왜냐면 지금 제가 뭘 얘기하려다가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 참았는데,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저한테 여쭤보세요. 왜냐, 제가 그게 있어요. 창업지도사 라이센스가 있어요. 그래서 예전에 청년 창업 아카데미 같은 거 가가지고 컨설팅 해주고 했었거든, 옛날에. 하여튼 그래서 요 메커니즘, 그러니까 여러분들 창업하는 게 아니고 요 메커니즘을 하면 요 상가의 임대업의 특성을 좀 알게 돼. 그래서 요거는 지금 할 건 아니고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하시라. 일단은 넘어갈게요. <laughs> 그래서 그 큰 흐름만 보면은 일단은 별거 없고, 일단 작년 대비해가지고 백화점 같은 메인 상권들은 인건비랑 판촉비가 많이 들었다는 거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에 이마트도 어때요? 퇴직을 받고 있죠. 최근 소식, LG 디스플레이도 명예퇴직 받고 있어요. 지금 상황이 우리나라가 글쎄 약간 물음표야. 수출은 좋아졌다고 하는데, 자, 같이 보겠습니다. 일단 요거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자, 보면은 자, 무점포 소매업 뭘까요? 무점포 소매업. 아, 그렇지. 그냥 온라인 마켓. 자, 그리고 무점포 소매업의 스마트 스토어라고 단정짓기 짝 그렇긴 한데 요즘에 사업자 등록을 집에서 낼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보통 집에서도 많이 해. 그래서 점포를 따로 임대를 하지 않고 소매업을, 통신 판매업 같은 소매업을, 도소매업을 할 수 있는 거. 오케이? 그래서 임대 시장이 사실 좋지 않다. 앞으로도 더 좋을 것 같진 않다 라고 하는 거. 실질적으로 임대하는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은 다 어떤 사람들이야? 외식업이 대부분이잖아. 그죠? 이분들 폐업률이 얼마나 높은데. 그래서 상가 살 때 특히나 진짜 신중하셔야 돼요. 아, 이쯤에서 하나 강조, 별표 하나. 우리 하지 말아야 될 거 3개. 1번 지주택, 그리고 2번 신축 비슷해. 상가 한번 뭐? 신축 상가. 더 있어요. 사실 더 있는데 신축 상가는 하지 마세요. 절대 분양받으면 안 돼. 오케이? 응. 부모님 뜯어 말리셔야 돼요.
앞으로도 좀 전망이 더 좋진 않은데 신축 상가 잘못 받으면은 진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임대료는 계속 저 뭐냐 관리비는 계속 나가고 이자도 나가야 되지. 실질적으로 그 뭐냐 위례 쪽 위례 신도시 신축 상가 분양 받아가지고 그분이 자살했다 그랬나? 그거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생활고 때문에 그런 상황이 좀 있는 것 같아. 안타깝지만 다시 자, 온라인 시장이 급성장하는 건 다 알고 계실 거고, 그리고 상권은 전반적으로 다 위축이에요. 전부 다. 오케이? 그래서 지금 재밌는 게 뭐냐면 요거 포인트. 상가 임대료가 자, 우리 팬데믹 끝나면은 뭐야? 회복될 거라고 얘기하고 임대료 상승을 다들 예상했는데 다 틀렸잖아. 저 또한도 그렇고 모든 우리 뭐 교수진들도 마찬가지예요. 교수님들도 그렇고 석학들도 다 코로나 끝나면 일단 소비 진작될 거고 상가 임대료 다 올라갈 거다. 다 예측했는데 지금 어때? 거꾸로 가고 있어요. 재밌는 현상이죠. 오히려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. 재밌죠? 참 세상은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공실률도 높다는 거. 좀 잘 자영업자들 대출이 또 어마어마하죠. 큰일이야. 오케이, 요거 하기 전에 이 생각이 났어. 그러면 모든 상가가 다 나쁘냐? 그렇지 않죠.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좋은 거는 구상권 상가들. 근데 이건 여러분들이 상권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돼가지고 좀 어려울 텐데 몇 개가 더 있지만 자, 한 5분에 쳐볼게요. 쉬운 거 어떤 게 쉽냐? 아까 말씀드린 신축 상가 있죠. 신축 상가는 프라자 상가 얘기하는 거고, 아파트 단지 내 신축 상가들은 그래도 괜찮아요. 고정수요가 있으니까. 거기 하다못해 편의점이라도 들어가도 되고 무인 점포 들어가도 되고, 대신 세대수가 한 그래도 최소 1000세대는 대줘야 가격도 좀 봐야 되지만 이런 거는 어렵지 않게 그런 거 있거든. 특히나 단지 내 신축 상가 같은 거는 건설사 입장에서도 특히나 큰 득이 되는 녀석이 아니기 때문에 홍보도 잘 안 해. 그래서 분양가가 많이 비싸지도 않고 이런 거 잘 고르면은 괜찮다고 봐요. 이건. 이 정도 잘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, 내용을 좀 볼게요. 일단은 보면 일단 수도권보다 비수도권이 공실이 엄청 높다는 거. 지금 세종은 특히나 폭망이죠. 완전 세종. 그쵸? 이제는 집값만 올라가. 하여튼 그래요. 재밌어요. 그리고 공실 높다는 거 정도. 여기가 이제 인사이트인 것 같아. 정리해보면 일단 공급 물량이 감소하더라도 일단은 시장이 위축돼가지고 당분간은 좀 오래 할 것 같고, 그리고 최근 몇 년 공급 물량이 좀 많았죠. 상가도 사실 우리가 지으려면 언제든지 막 지을 수 있잖아. 지금 뭐 여기 인계동만 가봐도 어때요? 막 부수고 짓고 부수고 짓고 난리가 몇 달 만에 막 생기고, 그죠? <laughs> 이런 것들은 허가가 쉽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. 이어서 요 상가를 보실 때 상가도 허가가 쉽잖아. 우리가 빌라를 왜 꺼려? 빌라도 쉬워요. 허가가 쉬워서 오케이? 몇 달이면 금방 지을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아파트는 진입장벽도 높지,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높고 허가 받는데도 요건들도 많고 여러모로 우리 직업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우리는 진입장벽을 높은 걸 가져가야 우리가 안전하게 여생을 살 수 있다는 거. 갑자기 잔소리했어요. 미안해요. <laughs> 잔소리할 생각은 없었는데 이어지다 보니까 그랬어.
그래서 일단 온라인 시장의 지속적인 확대 때문에도 그렇고 소비 회복세가 아직 안 올랐다는 거. 그 주택시장 위축이 지속되고 올해 금리가 하락할 경우 요때 수요가 좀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. 요게 포인트죠. 포인트 하나 뭐냐면 주택시장이 위축된 다음이야. 그 다음에 금리까지 좀 하락할 경우에는 상가로 좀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 KB에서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참 잘한 것 같아요. 오케이. 그래서 아직은 시기상조니까 건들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